안녕하세요. 마타픽TV입니다. 6월 11일 KBO 국내야구 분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경기 NC와 두산 경기 보겠습니다. 어제 경기 NC 선발 루친스키가 6이닝 2실점으로 호투했지만 불펜에서 완전히 말아먹었습니다. 3이닝 동안 무려 7실점을 허용했네요. 결과는 1대9 패배였습니다. 6연승이 끝나버린 NC였고요. 두산은 오재일이 어제 멀티 홈런을 때려냈습니다. 선발 알칸타라도 7이닝 1실점으로 호투를 했고, 이슈가 되는 부분은 최근 트레이드로 합류했던 홍건희가 9회 말에 세 타자를 완벽하게 막아줬다는 점입니다. 앞으로도 기대가 됩니다. NC 선발은 오늘 라이트가 나옵니다. 이번 시즌 6경기 등판에서 4승 1패, 평균 자책점은 2.65를 기록 중입니다. 34이닝 동안 피안타 24개, 피홈런 4개, 총 10실점 하고 있고요. 꾸준한 호투가 나오고는 있는데 이번 시즌 34이닝 동안 볼넷이 16개입니다. 길게 승부를 가져가는 경우가 많고 긴 이닝을 버티지 못하면서 불펜이 어려운 모습도 많이 보였네요. 두산 선발은 이영하가 나옵니다. 이번 시즌 6경기 등판에서 1승 2패, 평균 자책점은 4.24를 기록 중입니다. 34이닝 동안 피안타 34개, 홈런은 아직까지는 허용을 하지 않았습니다. 라이트랑 전반적으로 좀 비슷한 상황입니다. 역시나 볼넷이 많고 제구가 아직까지는 불안합니다. 양팀 선발 모두 볼넷 출루를 많이 허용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NC는 아직까지 팀 OPS 1위를 유지하면서 타격이 활발하고 두산도 최근 타격 분위기는 좋은 상황입니다. 오늘 경기는 많은 타격이 나오겠습니다. 경기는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다음 경기 KT와 기아의 경기 보겠습니다. 어제 2차전 경기는 기아가 10대 0으로 완전히 KT를 눌러버렸습니다. KT 선발 김민희 1회부터 완전히 무너져 버렸고요. 수비 실책과 함께 1회에만 무려 6점을 허용했네요. 총 안타도 3개밖에 기록하지 못하면서 KT 타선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반대로 기아는 5이닝 무실점으로 브룩스가 승리 투수가 됐습니다. 간만에 보는 콜드 패배 경기였네요. 선발 보겠습니다. 오늘 KT 선발은 김민수입니다. 쿠에바스가 부상을 당하면서 나오게 됐는데요. 이번 시즌 10경기 10개 경기 나와서 2패를 기록 중입니다. 10.1이닝 동안 피안타 25개, 피홈런 3개, 총 14실점입니다. 평균 자책점은 12.19, 통산으로는 8승 8패 3세이브 기록하면서 5.86의 방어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아는 이민우가 선발로 나옵니다. 6경기 등판에서 3승 1패, 평균 자책점은 3.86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37.1이닝 동안 소화하는 동안 피안타 29개, 피홈런은 아직까지 없습니다. 통산 기록 8승 11패로 1세이브도 기록을 했고요. 방어율은 5.26입니다. 오늘 경기 역시 KT의 패배가 예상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쿠에바스의 부상으로 갑자기 나오게 된 김민수가 현재 평균 자책점이 12.19, 오늘 경기는 이른 이닝에 불펜이 가동될 것으로 보이고요. 반면 기아 선발 이민우는 최근 두산전에서 6.2이닝 동안 5실점하면서 패배를 했지만 구위면에서는 이번 시즌 좋은 컨디션입니다. KT는 현재 6연패 중이고요. 강백호와 유한준이 복귀를 했지만 타선 상황은 좋지가 않습니다. 투수진 역시 힘든 모습이고요. 이번 경기는 기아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마타픽TV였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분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